자, 여러분들의 목표 tier는 어딘가요? 플랫, 다이아, 적게는 마스터도 있겠네요. 정글로 그 tier를 어떻게 해야 도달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부실골 같은 저 tier는 어떻게 tier를 올려야 될까요? 정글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요, 사실상 객관식 시험지입니다. 부실골까지는 뭐 A, B, C 세 개의 보기가 있다면 정답이 A입니다. A를 고르냐 마느냐, 이게 tier를 올리냐 마느냐의 관건이거든요. 이거는 간단하게 정글 공식만 알아도 충분히 tier 올릴 수 있죠. 상대팀 정글이 위에서 뭔가 이득을 보고 있다? 그러면 정답은 뭐겠습니까? 내가 밑에 있으면은 상대팀 정글 카정 들어간다거나 그런 답이 있겠죠. 근데 여기서 오답을 선택해요. 그냥 내 정글 먹어야겠다 이러면은 이득을 볼 수가 없겠죠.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가 계속 오답으로 쌓이면서 tier가 안 올라가게 되는 건데요. 근데 요즘은 제가 저 tier에서도 플레이를 참 많이 하지만 잘하는 사람이 꽤 많아졌습니다. 이제 다이아, 마스터로 올라가려면은요, 그냥 정답만 선택하는 걸로는 tier를 올리기가 정말 힘들어요. 왜냐? 팀운이 없으면 그냥 져버리거든요. 팀운이 조금 없어도 게임을 이길 수가 있어야 되는데, 뭐 플레 정도는 괜찮아요. 플레 정도는 어느 정도 실력만 있으면 올라갈 수 있는데, 다이아 구간부터는 팀운발이 정말 심하거든요. 그럼 저희는 이 세 가지 중 뭘 골라야 될까요? 상대팀 정글도 나도 A가 정답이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A 다시 더 좋은 답을 찾아야만 tier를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은 뭔 개소리를 하는 거지? 싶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해를 돕기 위해 말씀해드린 거고요. A가 아닌 A 다시 좀 더 나은 정답을 찾으려면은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제가 예시로 몇몇 게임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tier가 올라가는 거는요, 뭐 엄청난 동선, 뭐 아름다운 챔피언 이런 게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뭔가 타다다닥 지금까지 뭔가 이해가 안 됐던 것들이 전부 다 이어지면서 아, 뭔가 깨달음 팍 이러면서 tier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하여튼 그 예시 영상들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고 아, 그게 이해가 되면서 팍 tier가 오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골드 카서스 유저분입니다. 이분 판단 한번 보시죠. 여러분 요즘 항상 많이 하는 말이 뭡니까? 아, bottom meta, bottom 이기면 이기고 bottom 지면 지고, 맨날 항상 이런 말이 나오죠. 자, 근데 보시면은 우리 팀 bottom이 개 털었어요. 드레이븐 완전 왕귀 상태입니다. 아주 개 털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카직스는 찌그러져 있네요. 예, 지는 라인 왔다가 같이 두드려 맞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커버 왔다가 죽은 모습이죠. 그 top은 털리고 있고요. 이 상황에서 용 판단을 내립니다. 여기서 이게 A로 보일 수도 있어요. 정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팀 정글 확실히 있고 mid top 다 보이고, 그러면 용 공짜로 먹을 수 있잖아요. 아주 기본기상으로는 정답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더 나은 답을 찾아드리자면은 같이 압박을 해달라는 거죠. 여기서 타워 압박 같이 해주면서 코그모 잡고, 타워 압박 같이 해주면서 카직스까지 잡고, 이렇게 했으면은 이게 더 나은 해답이라는 거죠. 지금은 드레이븐이랑 사이온이 너무 잘해가지고 이 정도로 이긴 겁니다. 만약에 좀만 얘들이 못했다면은 여기서 졌겠죠? 카직스한테 죽었을 수도 있고요. 그럼 제압도 넘어갔을 거고 그게 불리한 상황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더 나은 해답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후 상황 볼까요? 이후 상황에서는 mid ganking을 해서 성공을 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카서스님은 지금 1300원 정도 있는 모습이고요. 우리 팀 bottom은 다 밀고 나서 이겼죠. 이긴 라인들이 이제 mid로 swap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곧 전령이 나와요.
근데 이 상황에서 또 jungling을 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이게 기본기상으로는 뭐 또 정답일 수도 있죠. 왜냐? 뭐 나는 템 좀 더 먹고 싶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게 안 좋은 판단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빠르게 나도 집을 간 다음에 이렇게 쭉 와가지고 다음 전령 싸움을 봐야 됩니다. bottom 이겼잖아요. 이겨서 왔잖아. 근데 코그모는 밑에 있잖아. 그럼 무조건 전령 우리 거 아닌가요? 근데 여기서 또 jungling을 쭉 돌아요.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심지어는 나쁜 판단을 하죠. 지고 있는 라인인 top을 또 가게 됩니다. 지는 라인 top을 또 가니까 아이고 괜히 top 갔다가 죽고 말렸습니다. 우리 팀 bottom은 너무 잘하니까 지네들끼리도 잘 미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 팀 bottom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카서스도 없고 여기까지 압박은 더 못하고, 만약에 카서스가 옆에 있었다면은 하이머딩거도 잡고 2차까지 밀었겠죠? 전령도 먹었을 거고요. 근데 사이온은 커버하러 날아가고 드레이븐도 커버하러 날아가고 이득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것보다 좀 더 나은 해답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골드 마스터이 게임입니다. 예시로 들고 왔는데요. 마스터이는 동선을 이런 식으로 짠 다음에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카직스는 위로 갔어요. 그거를 서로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거를 터트리면서 밑에 쪽으로 가는 것 같죠? 웬만하면은 밑에 쪽으로 갱킹을 갈 거면은 이걸 터트리지 마세요. 상대가 미리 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갱킹각이었지만 뭐 그렇게 해서 피는 조금 깎은 모습인데, 그러고 나서 블루랑 두꺼비를 먹고요. bottom이 조금 웨이브가 박히고 있거든요. 이 시간 동안 상위팀 정글은 뭐하고 있을까요? 다이브를 시도합니다. 상위팀 피가 반피인데 이런 식으로 클레드가 또 다이브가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이브를 성공해버립니다. 자, 그 이후로 마스터이님의 행동을 볼까요? 카직스가 위에 있네? 좋아, 그러면 카정을 쳐야겠어. 이러고 자, 천천히 다 먹고요. 여기는 이미 bottom이 팀운이 좋기 때문에 이미 잡은 모습인데 슬슬 카직스가 올만한 타이밍인데 아이고 바로 죽어버렸죠. 그러고는 클레드가 텔포를 탔어요. 클레드가 텔포를 타가지고 이렇게 싸움을 내가지고 두 명 다 잡아낸 모습입니다. 클레드가. 뭐 클레드도 죽긴 했지만요. 클레드는 지금 어떻게 해서 여기 밑에까지 내려왔을까요? 뭐 팀운이 좋아가지고? 그게 아니죠. 카직스가 여기서 다이브를 성공시켰기 때문에 그 이득을 기반으로 이런 식으로 다른 곳에 이득을 뿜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에 비해서 마스터이님의 플레이를 좀 볼게요. 보면은요, bottom이 슬슬 빅 웨이브가 쌓이고 있습니다. 아까 한번 죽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빅 웨이브가 점점 쌓이고 있죠. 근데 마스터이님은 용을 들고 드시고 계세요. 자, 유미는요 다이브에 굉장히 약합니다. 레오나는 그에 비해서 다이브가 좋죠. 레오나가 가까이 다가가지고 Q 한 대 받고 마스터이가 평타 시작해가지고 하면은 웬만하면 다이브를 성공할 거거든요. 웨이브도 크고요. 근데 이 타이밍에 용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 카직스가 위에 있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상위팀 정글이 위에 있으니까 용을 챙긴 거는 뭐 기본적인 A라는 정답입니다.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빅 웨이브가 생겼을 때 이때 다이브를 치는 해답, 그게 더 나은 정답이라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시나요? 자, 이 골드 녹턴 유저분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지금 날빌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이쪽까지 방어하는 모습이죠. 정글 상성상 녹턴이 리신 상대로 엄청 유리하죠. 뭐 이상하게 스킬을 써도 내쫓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미드도 주도권이 꽉 잡혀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칼날부리 먹고 있고요. 그때 리신이 mid ganking을 갑니다. 하지만 녹턴님이 근처에 있으니까 바로 커버 쳤고요. 그리고 리신은 위쪽으로 가는 모습이 보였죠. 근데 여기서 밑moving을 칩니다. 이게 정말 아쉽습니다. 여기 바위가 있는 것도 알고요. top도 밀고 있죠. 미드도 밀고 있죠. 근데 여기서 밑에 무빙 치는 거. 근데 이게 저 티어에서는요, 정답으로 통할 수도 있어요. 나는 여기서부터 시작했고 쭉 내려오면서 다 먹으면은 이게 정답 A일 수도 있죠. 근데 여기서 더 나은 정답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top 주도권 있고 밀고 있고, 미드 주도권이 있어서 밀고 있고, 위에 바위게 있고, 리신은 위로 갔고, 그렇다면은 녹턴님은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라인 주도권과 정글 주도권을 이용해서 여기 이쪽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있으면은 바위게 싸움도 이길 수 있겠죠. 리신은 녹턴 상대로 안 되니까. 그 리신은 녹턴이 여기 있으니까 mid ganking도 또 못 가겠죠. 이렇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인데 밑으로 가버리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뻔하죠. 야스오는 계속 눈치 보다가 결국엔 갱킹을 당하게 되고 점멸 빼고 트페 잡고 맙니다. 이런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더 나은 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죠. 자, 이해가 좀 되셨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 정글 공식 영상으로 A인지 B인지 C인지 정답이 A라는 거를 파악을 해주시고요. 좀 더 맵을 크게 보면서 뭐 다이브 각을 본다든지 아니면 좀 더 나은 판단은 뭘지 한 번 더 생각해보면서 A보다 좀 더 나은 답을 찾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